박수종 전국진로진학상담교사협의회 회장님께서 축하를 해주시겠습니다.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전호환 총장님, 동명대학교 제10대 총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등학교 교사로서 대학 총장님 취임 축하 인사는 아마도 처음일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전국 5,300여 명의 진로진학 상담교사 모두에게 영광스러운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출신 대학보다는 능력을 중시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진로교육의 목표는 꿈을 갖고 이루도록 하는 것입니다. 동명대에서 내년에 신설할 두잉대학과 목표가 같습니다. 무학년, 무학점, 무티칭이란 패러다임과 파격적 커리큘럼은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에게 많은 관심을 주고 있습니다. 고교 학점제와 그리고 2022 개정교육과정, 이 두 가지를 살릴 수 있는 대학 입시가 도입이 된다면 두잉대학과 같은 진로 중심의 대학 교육에 이 교육이 함께한다면 교육혁명을 이뤄낼 것입니다. 두잉대학에서 도입할 패스 여부의 평가제도 현재 중고등학교 진로교과 수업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170여 개 고등학교에서도 성적표의 점수가 사라지고 소통과 리더십 그리고 팀워크와 같은 역량만 표기하고 있습니다. 하버드와 MIT도 학점제가 아닌 패스 여부만 표시하는 이러한 평가제를 현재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생활의 만족도와 졸업 후 진로가 중요한 사회입니다. 좋은 대학만 가면 된다는 그러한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진로에 입각한 대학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이 나를 알고 탐색하고 학습하고 성장과 성과로 이어질 때 선택받는 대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에서는 특화된 대학만이 학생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학의 혁신이 없다면 대학의 미래도 없을 것입니다. 두잉대학의 성공과 꿈을 이루는 교육을 위해서 전국 진로진학 상담교사 협의회 또한 적극 지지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진로교육이 지향하는 뜻이 담긴 노래가 있습니다. 오늘 제 옆에서 아까 함께 하신 가수 인수님의 그 거위의 꿈 노래를 우리 학생들과 함께 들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전호환 총장님, 진로진학 상담교사의 위상을 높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동명대학교가 학생들이 최우선으로 선택하는 대학, 꿈이 있는 대학으로 새롭게 거듭나길 기원하겠습니다. 총장님의 건승과 동명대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종 전국 진로진학 상담교사협의회 회장님의 축하의 말씀이셨습니다.